이런 고통 속에서도 종순 씨는 여전히 의식을 놓지 않고 꿋꿋하게 견디고 있어. 그녀가 견딜 수 있었던 이유.
가족들, 특히 아들 때문이라고 해.
가족.
아들?
엄마, 엄마 정신 차려. 엄마 정신 놓으면 안 돼.
사고 후 희미하게 보이는 아들의 모습과 목소리 덕분에 정신을 놓지 않을 수 있었다는 거야.
자, 그런데 그렇게 종순 씨에게 힘이 되어줬던 그 아들.
사실 그곳에 있지 않았어.
어?
아는 인천대학교 다녔거든요. 그때 저는 이제 목포에 집사람하고 있었는데 전화가 왔어요. 경찰서에서. 아들이 교통사고를 났는데 좀 올라오셔야겠다고 그래서. 왜요? 수술을 해야 되는데 부모님이 불하다고. 왜 경찰서 오라 하지? 병원을 안 오라고. 그러니까 경찰서 도착하니까 이제 그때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. 이미 병원에 왔는데 심폐소생술을 해도 이미 그때는 가망이 없었다고. 그러니까 올 때 위험할까 봐 경찰이 그렇게 안 했었던 것도 말 안 했던 것 같아요. 6개월 전에 아들을 보냈죠.
아들.
먼저 떠난 아들이 엄마에게 힘이 되어준 걸까?